Welcome to my party, we're just getting started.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. Hand me a drink, 'cause I think I'm going all in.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'm falling.
안녕하세요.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인서입니다. 네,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서 비대면 서비스 문의를 주신 고객님 건이고요. 현재 신용회복 총 8년 중에 6회차 납부를 하신 고객님이시고요. 4대 보험을 적용받고 있는 직장 근무를 성실하게 1년 가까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요청 받아드렸습니다. 레저 생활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좀 시간적인 부분을 활용을 하시고자 요청해 주신 차량이고요. 2020년식의 콜로라도 68,000km 완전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익스트림 X 4륜 모델이고요. 스포츠바까지 추가된 상위 등급에 대한 콜로라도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통화가 안 되는 관계로 검수하면서 제가 영상 촬영하고 고객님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검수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, 고객님. 네, 지금 콜로라도 차량 검수 올라왔고요. 차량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주차되어 있던 차량을 빼놨습니다. 앞쪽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비상등, 밑에 안개등 깨지거나 스키찬 부분 없이 잘 나오고, 마찬가지로 오른쪽 쪽도 스키차거나 깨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. 검은색 차라 스톤칩 자국들 걱정을 많이 했는데, 또 특히나 험로를 많이 주행해서 좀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본넷 부분이 정말 깨끗해요. 딱히 딱 보여지는 스톤칩 자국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크게 보여지지 않고, 여기 살짝 스크래치 부분하고 앞쪽은 이렇게 점점점 이런 부분들은 있습니다. 보시면 유리도 돌방이라든지 금강구 부분 없이 깨끗하고, 그 다음 고객님 걱정하셨던 거, 앞쪽 타이어는 새 타이어예요. 보시다시피 그냥 새 타이어. 다만 앞쪽 두 개만 교체를 하셨어요. 전 차주분이. 뒤에는 트레드가 거의 많이 없어요, 고객님. 그럼 교체를 해서 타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 문 쪽 보시면 깨끗하죠. 사이드 스텝 부분도 안전하게 이렇게 잘 달려 있고, 시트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. 자, 뒤쪽은 더 깨끗하고 실내 공간도 깨끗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요거 익스트림 X 4륜 모델 중에서도 하나 더 옵션이 들어간 모델이고, 등 같은 경우에도 뒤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비상등 그리고 후미등 나간 부분 없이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고, 적재함 비추는 부분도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요. 그 다음 밑에 쪽 견인고리 부분하고 오른쪽 하단부 쭉 보여드리면 깨끗합니다. 실내로 이동해 볼게요. 일단은 앞에 센터 fascia 쪽 확인을 좀 해드렸고, 에어컨은 제가 좀 미리 시원하게 잘 나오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틀어놨고, 그 다음 열선 시트 틀어놔 볼게요. 그 다음 화장 거울 등, 운전석 쪽 거울 깨진 부분 없이 화장 거울 등 잘 들어오고요. 앞쪽 블랙박스 앞뒤 2채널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, 위쪽 하이패스 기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따로 얘는 제가 뭘 체크를 해드릴 게 많지는 않아요, 사실. 일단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터치 패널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이런 식으로, 예, 터치 패널 잘 되고, 그 다음 라디오 볼륨, 그 다음 채널 넘기는 버튼들도 네, 정상적으로 잘 넘어가지고요.
장애 당사자 집어 던지듯이
그 다음에 봐드려야 될 거, 아까 이게 뒤에 쪽 적재함 비치는 랜턴, 이거는 차선 이탈, 전방 센서, 그 다음 트레일러, 그 다음에 이제 미션 체크를 좀 할 거예요, 고객님. 후진, 드라이브. 일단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정숙성은 굉장히 좋고요. 드라이브, 미션 변경될 때 치는 증상 전혀 없고, 그 다음 한 가지 또 트레일러를 연결했을 때 버전, 그 다음 주차 가이드라인, 핸들 돌렸을 때 주차 가이드라인도 정상적으로 잘 연동이 됩니다. 지금 엉덩이 쪽도 지금 따뜻하게 지금 잘 올라옵니다. 운전석, 보조석 쪽 엉덩이 열선 시트 굉장히 잘 올라오기 때문에 일단 끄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4륜, 2륜, 오토 정상적으로 기어비가 잘 변경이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거든요. 보시면 N단, 항상 4륜 차량들 기어비 변속할 때는 N단에서 놓고 체크를 해야 되겠죠. 지금 보시면 기어 변속 중에서 넘어갔습니다. 2륜에서 지금 상시 4륜 오토로 넘어갔고요. 또 N단 상태에서 4륜 하이 모드로 변경하면 기어 변속 진행 중 딱딱하고 하부에서 기어 변속되는 느낌이 다 들어요. 그 상태에서 다시 2륜으로 변경했을 때 네, 4륜 기어비 덜컥 하면서 정상적으로 빠지는 소리가 들립니다. 이렇게 보시면 매뉴얼 북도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보셔야 될 거, 오른쪽 창문 올라오고 내려가고, 사이드미러 거울 보시면 우, 좌, 위, 아래. 사이드미러 모터 나간 거 없이 부드럽게 변동 잘 되고요. 네, 일단 차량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나와서 시운전도 해보고 그 다음에 기어비 변속도 다 해봤지만 사륜 차량들은 사실상 기어비가 가장 중요하긴 하거든요. 일단 미션 치는 증상도 없고 차량 정숙성 좋고 괜찮습니다. 고객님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일단은 영상 한번 보시고요. 저한테 전화 주세요. 네, 앞에 영상 보셨다시피 고객님한테 영상 촬영한 거를 저희가 보내드렸고요. 영상 보시고 만족을 하셨고요. 고객님 내용부터 간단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신용회복 8년 중에 총 6회차 납부를 하셨고 4대 보험 적용받고 있는 직장 근무를 성실하게 1년 가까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요청 받아드렸습니다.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차량 20년식 콜로라도 차량이고 68,000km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익스트림 X 등급 모델이고요. 스포츠바가 추가된 모델입니다. 이제 정비해서 저희가 안전하게 탁송으로 해서 출고해드릴 거고요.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맡겨주시면 최대한 한도 승인 요청 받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155009 리얼카 화이팅!